방금 우리가 한 것은 법청이라는 곳입니다. 방금 법청을 했습니다. 이는 바꾸어진 선호상인이나라에 가져온 매우 특별한 법입니다. 우리 시스템에서 실제로 법청을 하는 곳은 우리뿐입니다. 유럽에 갔는데 그런 곳이 없었습니다. 대승경전에 대한 설명도 전혀 없었습니다. 우리는 반대로 지금 10년 넘게 대승경전에 대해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법을 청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보살 수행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법을 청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 하나입니다. 중생을 위해서 경전과 법에 대한 설명을 청합니다. 법을 청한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말마다 7, 8분 동안 법을 청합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복을 만들어냅니다. 저는 직접 법을 청합니다. 저는 보살들이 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도록 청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법을 청하면 불가사의한 출세관의 복을 생성합니다. 세속적 법과 비교해서 출세관 법은 무엇인가요? 출세관 법은 세속적 법으로도 변환될 수 있고 물질화될 수도 있습니다. 출세간의 복은 세속적 복으로 물질화될 수 있습니다. 수행을 한다면 출세간의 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명상을 하기 위해 또한 먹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세속적인 복입니다. 이것은 출세간의 복에서 비롯됩니다. 반면에 세속적 복은 출세간의 복으로 고체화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을 지을 때 출세간의 복을 짓는 것이 더 낫습니다. 보살은 반야지에 지혜, 출생한 지를 열었기 때문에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납니다. 반야지를 가진 보살은 더 이상 전도되지 않습니다. 전도는 거꾸로 매달린다는 뜻입니다. 모든 것을 잘못된 방식으로 봅니다. 눈에 보이는 것, 자신을 위해 좋은 것으로 받아들이지만 사실 자신에게 나쁜 것입니다. 반대로 자신에게 나쁘다고 생각하는 것이 실제로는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돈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도되었다고 합니다. 전도상은 무엇입니까? 꿈은 잠을 잘때 꿉니다. 불교에서 꿈은 당신이 초현실적인 환경에 살고 있음을 말합니다. 생각은 무엇인가요? 생각이 뭐가 나쁜가요? 생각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생각은 에너지 사용량 중에 가장 높은 원천입니다. 거기 앉아서 명상을 하는데 갑자기 생각이 일어납니다. 생각하기 시작하고 계속 생각을 합니다. 생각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가 너무 많이 소모됩니다. 명상을 하면 생각이 줄어들고 자연히 에너지 레벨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인지하지 않습니다. 생각하는 것이 뭐가 그렇게 나쁜가요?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변심을 냅니다. 생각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할수록 더욱 그것은 여러분에게 사실이 됩니다. 더 많이 생각할수록 더 사실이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을 창조한다. 여러분의 삶에서 생각이 현실을 만드는 그런 예가 있나요? 우울증이 그렇습니다. 마음의 생각이 일어나고 그것에 대해 생각하면 사실이 됩니다. 생각을 멈출 수가 없어서 우울증에 점점 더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우울증의 환자들은 부정적인 생각을 믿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공격리하는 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외부에서 온 것이지 자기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자기 생각이라고 믿습니다. 자기 것이라고 믿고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생각합니다. 심리학자들은 긍정적인 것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것을 믿고 그것에 따라 행동하게 됩니다. 그것도 효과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자신의 생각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알지 못합니다. 반면에 긍정적인 생각은 자신의 생각입니다. 그들은 차이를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우울한 사람들은 이 부정적인 생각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식하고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 합니다. 그것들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귀신에게서 온 것입니다. 귀신은 우리에게 생각을 씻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과보입니다. 과거에 사람들을 해쳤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돌아와서 여러분에게 똑같이 합니다. 우울하다고 느끼면 귀신을 쫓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우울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귀신을 쫓습니까? 사실 유수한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용하는 것을 금합니다. 그것을 사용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가 수원을 수행할 때 실제로 귀신을 쫓나요? 가끔은 그렇기도 하지만 가끔은 효과가 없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보다 더 강한 귀신은 쫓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보다 약한 귀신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기로 그들을 물리치고 그들을 도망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세상은 음과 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있습니다. 반대쌍으로 구성됩니다. 양은 긍정적이고 음은 부정적입니다. 귀신은 단순히 음의 세계입니다. 신들의 양의 세계입니다. 우리는 음과 양의 결합입니다. 때로는 음이 더 많고 때로는 양이 더 많습니다. 남성은 양이 더 많고 여성은 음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신은 양이고 귀신은 음이고 인간은 중간에 있습니다. 보살은 그 너머에 있습니다. 음과 양을 초월합니다. 성인이 되면 음과 양을 넘어섭니다. 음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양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음의 세계를 다룰 수가 없습니다. 어떤 질병은 음의 존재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특히 정신 질환은 귀신에 의해 발생합니다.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면 그것을 다룰 수가 없습니다. 우울하면 기분이 좋지 않다고 느끼면 그것을 공격이라고 인식하세요. 그리고 그 생각을 쫓아내세요. 그런 식으로 자신을 방어합니다. 거기 앉아서 계속 생각하는 대신에 만트라를 하고 부처님께 절을 하고 그것들을 쫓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여러분에게는 진짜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어떻게 사실일 수 있을까요? 당신의 잘못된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마음은 거짓입니다. 마음은 좋은 옷을 입고 싶다고 말하고 잘 먹고 싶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당신은 고통스럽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기 때문에 스스로 괴롭힙니다. 집착을 합니다. 생각하지 않으면 더욱 행복해집니다. 부처은우은우상에오에 오셔서 생은거은이짓이하고하니습 당신의 신의은거은입짓입니짓인짓인데왜그속그렇중하중하게여까생까을 멈출 수 있으면. 모든 고통은 끝납니다. 그러면 오직 안락만 경험합니다. 더 이상 고통은 없고 안락만 경험합니다. 그것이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생각하는 한 여전히 괴롭습니다. 고통을 끝내면 더 이상 어디에 있든지 고통을 느끼지 않습니다. 당신은 항상 행복합니다. 이것은 가능합니다. 여러분은 고통을 끝내기를 거부합니다. 고통이 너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도라고 합니다. 쾌락을 고통으로 받아들입니다. 인간으로서 우리가 겪는 것을 몸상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꿈 속에 있는 것처럼 삽니다. 어떤 것도 진짜가 아닙니다. 그것이 꿈이라는 의미입니다. 모든 것은 일시적입니다. 꿈 속에만 존재합니다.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유쾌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많은 고통입니다. 결과 보자 하면 매우 아픕니다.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고통이 실제로 당신의 몸을 치유하고 있음을 알지 못합니다. 아무도 나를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전도되었습니다. 생각은 정신과 신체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그것을 알게 되면 당신은 생각을 줄입니다. 인생의 꿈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다룰 수 있을까요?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당신 자신과 당신의 삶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중국인들은 삶은 꿈이라고 말합니다. 하룻밤의 잠은 짧은 꿈일 뿐입니다. 인생은 더긴 꿈일 뿐입니다. 무지 어정은 꿈과 같습니다. 이 몸과 이 세상을 우리는 현실로 봅니다. 사실 그거는 꿈속에서 드러난 것입니다. 꿈속에서만 오직 현실입니다. 그래서 불교의 가르침은 여러분이 가르치는 세상과 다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이해에 반합니다. 우리는 일어날 일에 대해 생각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것저것에 대해서 걱정합니다. 많은 일이 일어나지만 진실이 아닙니다. 남편 아내를 사랑할 때 아내를 사랑하는 자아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아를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러면 진정한 자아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진정한 사랑이 됩니다. 참자아가 나오기 전에 사랑하는 거짓 자아를 없애야 합니다. 여러분은 생각하는 마음에 대해서 훈련받았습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당신에게 평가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것을 잘못된 마음이라고 합니다. 더 많이 훈련 받을수록, 더 많이 배울수록, 거짓된 마음은 더욱 강해집니다. 그것을 사용하는 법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평가하는 법을 배웁니다. 거짓 마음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 뒤에 숨겨진 진실한 마음이 있습니다. 거짓 마음은 실제로 진실한 마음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진실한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기능할 수 없습니다. 거짓 마음을 멈추고자 한다면, 진정한 마음은 자연스럽게 작동합니다. 당신은 걱정합니다. 분별합니다. 평가합니다. 이것은 이렇고 저것은 좋지 않다고 평가합니다. 그것이 거짓 마음입니다. 탐욕의 마음, 분노의 마음, 그것은 거짓 마음입니다. 그 생각은 거짓입니다. 이런 것들을 인식한 다음 추가하지 않습니다. 거짓 마음이 없으면 당신은 훨씬 더잘 기능합니다. 진정한 마음으로 훨씬 더 나은 삶을 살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 마음과 분별하는 마음에 의존하는 것을 그만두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분별은 그만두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분별은 당신의 잘못된 마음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가르치나요? 아이들을 가르치셔야 하나요? 당연히 가르쳐야 합니다. 가르치지 않으면 여러분은 검은 것과 흰 것, 나쁜 것과 좋은 것을 알지 못합니다. 분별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럼 무슨 뜻인가요? 물론 옳고 그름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옳고 그름을 구분할 수 없다면 어리석은 것입니다. 분별하지 말라는 것은 옳고 그름에 집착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옳고 그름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흑백을 보면 그냥 보고 려놓습니다더 이상 생각하지 않습니다. 모든 조사들은 분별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분별하는 마음을 멈추세요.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흑이어도 괜찮습니다. 백이어도 괜찮습니다. 분별은 어떤 것을 다른 것에 비해서 더 선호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다른 것보다 어떤 것을 더 선호합니다. 이익을 원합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번뇌를 봅니다. 내면을 봅니다. 왜 번뇌롭나요? 번뇌로운 것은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집착을 보고 집착과 번뇌를 내려놓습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집착을 하기 때문에 번뇌롭습니다. 집착을 확인하면 집착을 내려놓습니다. 그러면 번뇌는 사라집니다. 번뇌를 따르고 더 악화시키는 대신에 나의 집착이 어디에 있는지 스스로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어디에 집착을 하나요? 당신은 항상 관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번뇌롭게 만드는 집착의 본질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집착을 발견하면 집착을 내려놓습니다. 번뇌가 사라집니다. 거기 앉아 명상하다가 아들에 대해서 걱정합니다. 그것은 번뇌임을 깨닫습니다. 왜 내가 번뇌로운지, 어떤 집착이 번뇌를 일으키는지 스스로 묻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면 아들을 쓰레기 더에 던져 버리세요. 그러면 더 이상 번뇌가 없습니다. 그녀는 아들을 쓰레기 더에 던지면 더 많이 번뇌롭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아직 집착을 내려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걸립니다.